이제야 인생이 완성되는 기분이 들었는데 하필 이때 저에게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지고 말았네요. 제가 써내려갈 사연은 남편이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은 그 인간의 파렴치한 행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속풀이를 하고 싶은 마음에 익명의 힘을 빌려 글을 써봅니다. 제 나이 스물여덟 살 때 부모님의 권유로 선을 본 적이 있어요. 그 나이쯤 되니 아버지가 마음이 급해지셨는지 저에게 결혼 생각이 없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남자친구도 없고 결혼 생각이 없다고 했더니 부모님이 더 마음이 급해져서 선자리를 마련하시더라고요. 무슨 아버지 아는 지인의 친구의 친척이 사업체를 운영한다나 어쩐다나. 아무튼 모르는 사람이나 다름없었는데 제 아버지가 딸이 결혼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몇 번 지인들에게 푸념을 했더니 주변에서 이 사람 저 사람 선을 보라고 소개를 시켜줬나 봐요. 그 중에 아버지가 괜찮아 보이는 사람 몇 명을 추려서 저에게 선을 나가보라고 하셨습니다. 몇 번을 거절하다가 성화에 못 이겨 눈 딱 감고 나가보자는 마음으로 선자리에 갔습니다. 그 중에 매우 단정하고 선해 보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선자리는 분위기가 딱딱할 거라는 생각과는 다르게 분위기를 잘 이끌어 주더라고요. 딱히 이상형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만약 결혼을 한다면 이런 사람과 해도 괜찮겠다 싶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 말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제가 사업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가정이 생겼을 때 가족에게 더 집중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항상 바쁘셔서 가정에 많이 소홀하셨거든요. 아빠라는 이유로 아이에게 소홀하긴 싫습니다. 같은 부모로서 공동으로 육아를 해야죠. 선자리가 끝날 때쯤 그 사람이 먼저 저에게 다음 만남을 제안했고 저도 그 자리가 좋았기 때문에 조심스레 수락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세 번째 만남을 가졌을 때 조심스레 교제를 시작했고 일 년을 만난 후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때는 그 사람이 참 든든해 보였어요. 인생에서 시련이 와도 그 사람과 함께라면 모든 걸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결혼해보니 현실이 먼저 드러나더라고요. 남편은 당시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수입이 많지 않았습니다. 물론 수입이 많을 거라는 확신 하나 때문에 그 사람과 결혼한 건 아니지만 제가 예상했던 거와는 다른 게 너무 많은 겁니다. 교제를 할 때만 해도 참 대단해 보였던 사람이었는데 따지고 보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한 것뿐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막상 결혼해보니 별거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부지런하고 성실할 거라는 생각과는 달리 게으른 모습이 눈에 띄니까 혼란스러운 겁니다. 주변 친구들이 저에게 결혼은 현실이다, 신혼생활은 다 똑같다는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말의 뜻을 알게 되더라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 결혼 전에 같이 살아보고 결정한다고 하잖아요. 저는 동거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같이 살아봐야 그 사람의 진면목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도 여차저차 애 둘 낳고 키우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게에 보탬이 되고 싶어서 틈틈이 일을 하곤 했습니다. 원래 하던 일이 섬유 쪽 일이었는데 다행히도 결혼 후에 일을 조금씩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쪽에서 저에게 상속해주신 조그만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들어오는 월세로 생활비를 충당하며 살았습니다. 애아빠에게 애들 교육비며 생활비며 이것저것 좀 달라고 앓는 소리를 하면 남편은 언제나 이런 말을 하곤 했습니다. 좀만 기다려줘. 받을 대금이 있는데 그것만 들어오면 내가 큰 돈 생활비로 줄게. 그래도 나는 고정적으로 좀 받았으면 싶은데 아이들도 키워야 하잖아. 사업하면서 어떻게 고정적으로 돈을 벌어. 이번에도 적자야. 어차피 처가에서 생활비도 주잖아. 그건 모았다가 나중에 애들 시집 장가갈 때 줘야지. 그건 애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아니, 뭘 그렇게 결혼 자금까지 모으려고 그래. 그렇게 적자만 낼 거면 그냥 사업 때려치워. 대체 몇 년째야. 안 되는 걸 붙잡고 있는 것도 욕심이고 오기인 거 몰라? 진짜 코앞이라 그래. 올해까지만 잘해볼게. 응? 결혼하면 거의 대부분 돈 때문에 싸우게 되더라고요. 싸움의 원인은 항상 돈이었습니다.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았지만 어쨌든 현실이 그렇잖아요. 어쩜 그렇게 애들에 대한 책임감이 없는지, 이런 사람인 줄 알았더라면 결혼을 하지 않았을 텐데 후회한 적도 많았어요. 저는 그 사람이 꾸준히 적은 돈이라도 꼬박꼬박 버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수입이 들쑥날쑥하니까 매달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사업 특성상 출장도 잦았고 외박도 잦았기 때문에 육아는 저 혼자의 몫이었습니다. 분명 산자리에서는 아이들에게 집중하기 위해 사업을 하는 거라고 하는데 퍽이나요. 오히려 회사원보다 더 바쁘면 바빴지 얼굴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혼이라는 걸 생각해 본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아이들을 생각하면 그래도 아빠는 있어야지 싶어 분명 후회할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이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과 사이가 좋을 때는 더없이 행복한 적도 많았네요. 부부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싸우다가 화해하고 다시 행복해지다가 다시 싸우고 그렇게 반복하며 아이 둘을 성인이 될 때까지 키워냈네요. 아들은 대학교에 입학해 친구를 한 명 사귀더니 집에 자주 데리고 오곤 했습니다. 이름이 민수라고 했던 것 같네요. 같은 대학은 아닌데 연합동아리에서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집에 데려온 친구들이 꽤 많은데 그 친구가 유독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저에게 질문을 많이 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질문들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아줌마, 이 집은 얼마쯤 해요? 어? 글쎄, 그건 왜? 비싸 보여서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걸? 아줌마는 직업이 뭐예요? 가정주부? 음, 지금은 가정주부지. 그건 왜 묻니? 그냥 저희 집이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요. 너희 집은 분위기가 어떤데? 좀 삭막해요. 아줌마, 그럼 이 주변 아파트 시세는 얼마나 해요? 내가 집값을 살펴보는 편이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얼마나 사셨는데요? 오래 살았어. 딱히 이사를 갈 생각이 없어서. 아들에게 물어보니 워낙 질문이 많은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똑똑하고 활달해서 주변의 친구들도 많이 사귀는 아이라고 했습니다. 궁금한 게 많으면 그럴 수 있지 싶긴 했는데 사실 집값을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유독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그 후로도 몇 번 저희 집에 와서 밥을 먹거나 간식을 먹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이 취업을 하면서 둘의 사이는 자연스레 멀어진 것 같더라고요. 가끔 생각나서 아들에게 민수는 뭐하고 사냐고 물어보면 아들이 연락을 하고 있지 않다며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아들도 취업을 하고 딸도 취업을 하고 이제는 둘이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만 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었지만 강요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너희가 하고 싶은 일 맘껏 하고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그때를 놓치지 말라고 일러뒀습니다. 이때쯤 되니까 주변에서 결혼 소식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그 중에 옛날에 알고 지냈던 지인 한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딸이 결혼을 한다며 저에게 청첩장을 주는 겁니다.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힘들 때 나를 많이 도와준 지인인데 그래도 결혼식 정도는 가서 축하해줘야지 하며 그날 시간 내서 결혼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는 알지 못했어요. 그 결혼식이 제 인생의 파멸을 가져다 줄 거라는 것을요. 시간을 잘못 계산해서 허겁지겁 예식장까지 서둘러 갔던 기억이 나요. 도착하자마자 신부 대기실에 들러 지인 딸에게 축하 인사를 전하고 예식장 안으로 들어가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충 예식장을 훑어보고 있던 중 한 곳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신랑 쪽 혼주석에 익숙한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제 남편이었습니다. 분명 며칠 지방 출장을 간다며 짐 싸들고 나갔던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양복을 입고 앞에 꽃을 달고 혼주석에 앉아있는 겁니다. 너무 기가 차서 멍하게 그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시선을 느꼈는지 그쪽도 저를 힐끔 보더라고요. 그리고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제가 맞는지 확인하더라고요. 급기야 벌떡 일어나 저를 데리고 예식장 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이게 현실이 맞나 싶어 멍하게 있었고요. 남편은 주위를 둘러보더니 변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오해할 만한 상황이라는 거 잘 알아. 하지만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당신이 왜 여기 있어? 그것도 왜 혼주석에? 나 고향 친구 녀석이 있는데 아마 당신은 잘 모르는 친구일 거야. 아무튼 그 친구가 얼마 전에 암으로 죽었거든. 근데 그 녀석 아들이 결혼을 한다는 거야. 너무 사정이 딱하잖아. 아빠가 없다길래 대신 해주는 거야. 그게 말이 돼? 그래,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차마 당신한테 말을 못한 거야. 분명 당신이 말릴 게 뻔하니까. 하지만 그 친구가 나한테는 너무 소중했던 사람이고 고마운 게 많아서 잠시 해주는 것뿐이야. 별다른 의미는 없어. 아, 그나저나 당신은 여기 어쩐 일이야? 지인 딸이 결혼한다고 해서 참석했어. 그런데 당신이 혼주석에 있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지인 누구? 당신은 본 적 없는 사람이야. 예전에 도움받았던. 아, 그렇구나. 지인이었더니. 그러니까 당신 말은 친구 대신 혼주석에 앉게 되었다는 말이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미쳤어? 미안해. 하지만 사정이 너무 딱한 걸 어떡해. 아빠 없이 결혼식 하는 게 너무 불쌍하잖아. 이번 딱 한 번만 눈 감고 해주기로 했어. 그렇다고 당신이 진짜 아빠는 아니잖아. 여기 하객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당신이 진짜 아빠인 줄 알면 어떡하냐고. 남들이 알면 욕해. 누가 미쳤다고 친구 대신 혼주석에 앉아.
그리고 당신 나한테는 출장이라며. 이게 출장이야? 무슨 혼주 아르바이트 하는 것도 아니고. 여보, 일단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일단 결혼식은 십 분 내로 아주 일찍 끝날 거야. 그리고 당신은 먼저 집에 들어가 있어. 내가 결혼식 마치자마자 집으로 바로 들어갈게. 당신이 결혼식 봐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서 그래. 잠시 자리만 채워주는 거야. 자리만 채워준다고? 이게 지금 얼마나 큰일인지 당신은 몰라? 대외적으로 누군가의 혼주가 되는 일이야. 그것도 생판 남인데 이게 큰일이 아니야? 그래도 의리가 있잖아. 그 친구 죽기 전에 내가 약속했어. 혼주석에 다시 앉아주겠다고. 솔직히 말해. 당신 두 집 살림했어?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내가 그럴 사람으로 보여? 안 그럼 혼주석에 왜 당신이 앉는데. 지금 당신이 지껄이는 말을 나더러 믿으라고? 당신은 믿어야지. 남편 말을 우선 믿어줘야지. 그 고향 친구는 내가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믿으라고? 나도 당신 지인 얼굴 본 적 없었잖아. 오랫동안 연락 안 했어도 친구는 친구지. 축하할 건 축하해줘야 하잖아. 당신도 그래서 지인 딸 결혼식 온 거 아니야? 하객으로 참석하는 거랑 혼주 대신 참석하는 거랑 같아? 이러니까 내가 당신한테 솔직하게 말을 못했지. 당신이 노발대발 할 거 알아서. 아니 왜 당신이 화를 내? 아무튼 내가 집에 가서 자세히 얘기할 테니까 제발 집에 좀 가 있어. 친구 대신에 혼주석에 앉아주겠다는 남편의 말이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요? 이 인간의 얼굴을 결혼식에서 본 순간 소름이 돋더라고요. 바로 그때였어요. 뒤에서 누군가 저희에게 다가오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기어코 결혼식에 오신 건가요? 뒤돌아보니 턱시도를 입은 신랑이 저희에게 걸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왠지 얼굴이 너무 낯이 익었습니다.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기억이 날듯 말듯한 게 혹시 하는 마음에 제가 먼저 이름을 불러봤습니다. 혹시 너 우리 아들 친구 민수니? 아줌마, 여긴 왜 왔어요? 뭐 결혼식 망치러 오신 거예요? 그때는 순진무구한 얼굴로 아무것도 모른 척 하시더니 이제는 뻔뻔하게 결혼식까지 오셨네요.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제 결혼식 망치지 마시고 나가세요. 저희 엄마 아시면 기절할지도 모르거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 좀 놔주세요. 아들 결혼식 하는데 혼주석이 비어져서야 되겠어요? 뭐? 아버지? 누가 네 아버지야? 저희 아버지라고요. 말 못 알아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 인간이 혼외자를 낳았다고?
혼의 자식이라뇨. 그쪽이 먼저 불륜 저질러 놓고? 뭐? 긴 말 할 거 없어요. 곧 신랑 입장 해야 되거든요. 얼른 나가주세요. 못 나가. 내가 어떻게 나가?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경업체 불렀던 건데 부르길 잘했네요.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나가? 저는 소리를 지르며 나가지 않겠다고 버텼지만 어디서 두 남자가 나타나더니 저를 끌고 예식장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지나가던 하객들은 저를 힐끔 쳐다보더니 수군대더라고요. 이거 나 안 나? 놓으라고. 내가 내 발로 결혼식 온 건데 왜 끌고 나가냐고. 저는 필사적으로 나가지 않겠다며 소리를 질렀지만 장정 두 사람의 힘을 제가 이겨낼 순 없겠더라고요. 저로 인해 식장이 뒤집히게 되고 결혼식은 연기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식장에서 쫓겨난 후 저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여러 번 식장에 다시 들어가기 위해 시도를 했지만 지키고 있는 사람 때문에 번번이 막혔습니다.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던 그때 결혼식을 마쳤는지 신랑이 예식장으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달려들자 신랑은 저를 힐끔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의 결혼식 망치지 말고 조용히 따라오세요. 그렇게 저는 제 아들의 친구였던 민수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냉수를 벌컥벌컥 마시고 심호흡을 하고 난 뒤 질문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내 남편의 아들이라고? 네. 어째서? 왜? 저희 엄마랑 아빠 서로한테 첫사랑이었고 스무 살 때부터 같이 살았다고 알고 있어요. 가족끼리도 왕래하고 서로 결혼식만 올리지 않았지 사실혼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아줌마가 나타나면서부터 둘 사이가 엉망이 된 걸로 알아요. 아줌마 집에 돈이 많다면서요. 돈으로 아빠 꼬셔내서 임신하고 결혼까지 했다면서요. 그때 마침 저희 엄마도 저를 임신하고 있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집안에서 저희 엄마를 반대하고 불륜녀인 아줌마를 밀어주는 바람에 저희 엄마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겁니다. 하지만 아빠는 늘 저희 엄마만 마음에 품고 있었어요. 비록 집안의 권유로 다른 여자랑 결혼까지 하긴 했지만 진정한 사랑은 저희 엄마였고 아빠는 늘 제 아빠였다고요. 내가 불륜녀라고? 여태껏 그렇게 알고 있었니? 비록 아버지가 잠시 실수를 한 건 맞아요. 하지만 이건 너무 가혹하잖아요. 결혼식까지 오셨어야 했어요? 오늘만큼은 제 아버지잖아요. 눈 감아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제 결혼식을 망쳐야 속이 시원하세요? 그래서 내 아들이랑 일부러 친해지고 집에까지 온 거야? 불륜녀 가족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네, 얼마나 대단한 집안이길래 저희 아버지를 뺏어갔나 싶어서 가봤어요. 솔직히 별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아버지가 그 집안에 장가를 갔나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집안 식구들이 하나도 안 부러워요. 어쨌든 떳떳하지 못한 관계였잖아요.
지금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나는 그 인간이 사실혼 관계였다는 말 들어본 적도 없었고 심지어 혼외 자식 있다는 건 더더욱 몰랐어. 다 오늘 알게 된 거야. 내가 오늘 결혼식에 온 건 내 지인 딸이 결혼을 한다고 해서 참석한 것이지 결혼식을 망치러 온 건 아니었어. 가볍게 축하만 해주러 온 결혼식인데 내 남편이 신랑 측 혼주석에 있었어. 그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거짓말 마세요. 아줌마는 제 아버지를 뺏어간 불륜녀잖아요.
대체 내가 그런 거짓말을 왜 하니?
결혼 서약서까지 쓰셨다면서요. 자식들 모두 결혼식 올리고 황혼이혼 해줄 테니 그때까지만 쇼윈도 부부로 살자고, 이혼하면 저희 엄마한테 보내주겠다며 약속하셨다면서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네 엄마의 존재조차 모르고 있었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애초에 그 인간이랑 결혼조차 하지 않았겠지. 막말로 내가 뭐가 아쉬워서 사실혼 관계인 남자를 꼬드겨서 결혼까지 하겠어. 나는 부모님의 권유로 선찰에 나간 게 전부고 거기서 그 인간 만나서 결혼한 게 다야. 불륜녀? 나는 세상에서 불륜을 가장 혐오하는 사람이야. 심지어 그 인간 우리한테 생활비조차 제대로 안 줬어. 내가 우리 자식들 먹여 살렸고 내가 우리 집 가장이었다고. 그런 사람을 내가 뭐가 아쉬워서 붙들고 있겠어? 심지어 두 집 살림 더 이상 볼 것도 없네. 보아하니 그 인간 번 돈 전부 니네 집에 갖다 바친 모양인데 따지고 보면 법적인 불륜녀는 네 엄마 아니니? 나는 손해배상 받아야 할 피해자고.
아줌마, 말이 좀 심하네요. 예? 애초에 사실혼 관계였다니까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다고요. 법적으로 사실혼 관계 인정되는 거 몰라요?
불륜 저지르는 것들은 전부 그렇게 얘기하지. 우리가 진짜다. 곧 이혼하고 너한테 돌아오겠다. 그런데 실현된 게 하나라도 있어? 혹시 황혼 이혼하고 돌아온다는 말을 믿는 건 아니지? 내가 볼 땐 너랑 네 엄마 둘 다 속은 거야. 그 인간이 얼마나 뻔뻔하고 무능력하고 책임감 없는데. 내가 어른으로서 경고하는데 사람 너무 믿지 마. 나 때문에 네 가족 인생이 망가졌다고? 착각이야. 그 인간은 우리 집, 너희 집 둘 다 망가뜨렸어. 나는 심지어 아무것도 모른 채로 결혼했고 순진하게 속아 자식 둘까지 낳고 키웠어.
사기 결혼 당한 거라고. 이래도 내가 아직 불륜녀 같니? 지금 나한테 원망을 쏟아낼 게 아니라 네 아버지한테 복수를 해야 하는 거 아니니? 목표를 잘못 잡았다는 말이야. 원한다면 삼자대면, 아니 네 엄마까지 사자대면 하자고 해. 분명 네 아버지가 싫다고 말릴걸? 본인이 찔리는 게 있으니까 절대로 말릴 거야.
너무 화가 나서 손이 떨릴 지경이었지만 할 말은 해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남편은 저와 결혼하기 전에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고 결혼까지 약속했지만 저와 결혼을 강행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이 그쪽도 아이를 갖게 된 것이고요. 그렇게 남편은 아슬아슬하게 두 집 살림을 하며 출장이라는 핑계로 집을 자주 비웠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생활비를 제대로 주지 않았던 것 또한 그 집에 들어가는 돈이 많았기 때문이라는 걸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지나온 제 세월은 누가 보상해주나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남편의 무능력함까지 다 감싸 안아